여러분, 연봉 10억 원. 이 숫자가 주는 무게는 야구를 조금만 봐온 분들이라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질 겁니다. 단순히 돈이 많다는 의미를 넘어서 그 선수에게 구단이 어떤 책임과 기대를 함께 씌웠는지를 보여주는 숫자니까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의 중심, 원태인이 바로 그 선을 넘어섰습니다. 공식 발표, 삼성 라이온즈 원태인, 연봉 10억 원 돌파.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야구판은 조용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올게 왔다. 이제 진짜 에이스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진 말. 그럼 다음은 다년 계약 아니야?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한 단계 더 커집니다. 연봉 10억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태인의 이 숫자는 하룻밤 사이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몇 시즌 동안 꾸준히 쌓아온 결과의 합입니다. 로테이션을 빠지지 않고 지켜왔고 팀이 흔들릴 때마다 마운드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큰 부상 없이, 큰 기복 없이, 이건 에이스의 가장 중요한 자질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이번 연봉 인상을 보상이 아니라 선언에 가깝게 사용했습니다. 이 팀의 현재는 너다. 그리고 동시에 미래도 너와 함께 가고 싶다. 이 메시지가 10억이라는 숫자 안에 함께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시선은 이미 그 다음을 보고 있습니다. 다년 계약, 총액 100억 가능성. 이 말이 나오는 이유는 단순히 금액 때문이 아닙니다. 시간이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 하나가 등장합니다. 2026년 3월. 이 시점은 원태인과 삼성 모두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시점입니다. 계약 구조, FA 시기, 그리고 커리어 방향까지 모든 선택지가 이때를 기준으로 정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연봉 10억은 얼마 받았느냐보다 앞으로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로 이야기가 이동합니다. 이쯤에서 다시 꺼내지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원태인이 과거에 했던 해외 도전 발언입니다. 그는 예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해외 무대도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싶다. 당시에는 그냥 젊은 에이스의 포부 정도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연봉 10억, 리그 정상급 투수, 그리고 커리어가 가장 단단해진 시점. 이 발언은 더 이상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삼성 입장에서 보면 이 발언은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태인은 단순한 일 선발이 아닙니다. 팀의 상징이고 세대 교체의 중심이며 마케팅과 성적을 동시에 책임지는 존재입니다. 이 선수가 빠진다는 건 로테이션 하나가 아니라 팀의 축 하나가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삼성은 지금부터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를 줄 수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그림을 제시할 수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다년계약 100억이라는 숫자가 계속 언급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원태인이 무조건 돈을 최우선으로 선택할 거라는 전제는 아직 아무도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는 돈보다 커리어의 방향을 중요하게 말해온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도전 발언이 계속 다시 언급되는 겁니다. 이건 삼성을 떠나겠다는 경고가 아니라 나는 더 큰 무대를 고민하는 선수다 라는 정체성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은 삼성에게 양날의 검입니다. 한편으로는 우리가 키운 에이스라는 자부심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언젠가는 떠날 수 있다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2026년 3월은 단순한 계약 시점이 아닙니다. 삼성의 선택이 팀의 방향을 결정하는 분기점이 됩니다. 지금의 연봉 10억은 그 분기점으로 가는 신호탄입니다. 원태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는 가장 좋은 위치에 서 있습니다. 리그에서 인정받았고 팀의 전폭적인 신뢰를 얻었고 선택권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선수는 가장 냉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에서 어떤 야구를 얼마나 오래 할 것인가. 그래서 요즘 원태인의 인터뷰를 보면 예전보다 훨씬 말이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단정적인 표현 대신 여지를 남깁니다. 이건 결정을 미뤄둔 게 아니라 계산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삼성 역시 같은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다년 계약을 던질 수도 있고 상황을 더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이 연봉 10억은 끝이 아니라 협상의 출발점이라는 것. 자, 여기까지가 공식 발표 이후 왜 이 소식이 이렇게 큰 파장을 낳고 있는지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연봉 10억이라는 숫자가 이렇게까지 큰 파장을 만드는 이유는 단순히 비싸다라는 감정 때문이 아닙니다. 그 숫자 뒤에 붙어있는 원태인이라는 이름의 무게 때문입니다. 삼성에게 원태인은 그냥 잘 던지는 투수가 아닙니다. 팀이 가장 어려웠던 시기부터 지금까지를 함께 버텨온 시대의 축에 가깝습니다. 조금만 돌아보면 이 점은 더 분명해집니다. 삼성이 흔들리던 시절 외국인 투수가 기대에 못 미치고 로테이션이 자주 무너질 때 원태인은 늘 가장 먼저 공을 들고 나왔습니다. 에이스라는 말이 가장 무거운 순간에도 마운드에 섰던 선수. 이게 바로 삼성이 그에게 연봉 10억을 안긴 이유입니다. 숫자로 보면 원태인의 기록은 화려한 탈삼진왕 타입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를 평가할 때 삼성 내부에서는 다른 기준을 씁니다. 이 선수가 던지는 날 팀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원태인이 선발로 나서는 날 벤치의 계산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불펜 운영이 명확해지고 야수들도 수비에서 여유를 갖게 됩니다. 이건 기록지에 잘 드러나지 않지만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게 큽니다. 특히 젊은 투수들에게 원태인의 존재는 상징적인 기준점입니다. 저렇게 던져야 로테이션에 남는다.
저 정도 꾸준함이 있어야 에이스로 불린다. 이 메시지를 말이 아니라 몸으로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그래서 삼성은 원태인을 잃는다는 걸 단순히 한 명의 선발을 잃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투수진의 기준을 한꺼번에 잃는다는 의미입니다. 이 지점에서 다년 계약 이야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년 계약 100억은 선수에게 주는 보상이자 팀이 안정성을 사는 선택입니다. 앞으로 몇 년간 마운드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는다. 이 메시지를 구단 안팎에 동시에 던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삼성의 의지뿐만이 아닙니다. 원태인의 시선입니다. 원태인은 커리어 초반부터 꾸준히 같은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지금에 만족하지 않고 싶다. 기회가 되면 더 큰 무대도 경험해보고 싶다. 이 말이 지금 다시 주목받는 이유는 타이밍 때문입니다. 연봉 10억, 리그 정상급 평가, 그리고 나이, 해외 도전을 현실적으로 고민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점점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삼성 입장에서 이건 굉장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다년 계약으로 선수를 묶어두자니 선수의 꿈을 가로막는 그림이 될 수 있고, 그렇다고 미루기만 하자니 언젠가 이별을 준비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은 지금 돈보다 비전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태인에게 어떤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가? 단순히 돈 많이 주겠다는 말은 이미 충분하지 않습니다. 원태인은 그 단계를 지나왔습니다. 이제는 어떤 야구를 하게 될지, 팀이 어디를 향하는지가 선택의 기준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삼성의 현재 리빌딩 구도에서 원태인은 중심 중의 중심입니다. 젊은 투수들이 하나둘 자리 잡아가고 있지만 그 위에 확실한 기둥이 없다면 전체 구조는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원태인의 존재는 현재 전력뿐 아니라 미래 설계의 전제 조건입니다. 이 선수가 있다는 가정하에 삼성은 다음 몇 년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2026년 3월이라는 시점은 더 무겁게 다가옵니다. 그 전까지 삼성은 명확한 답을 내놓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에이스와 함께 어디까지 갈 생각이다. 그리고 원태인 역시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있을 겁니다. 나는 여기서 모든 걸 이뤘는가? 아니면 아직 가보지 않은 무대가 남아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지금 당장 나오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의 인터뷰는 점점 더 조심스러워지고, 그래서 팬들은 한마디 한마디에 더 민감해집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원태인의 연봉 10억은 그의 커리어에서 정점이 아니라 분기점입니다. 이 숫자를 기점으로 선수와 구단 모두 이전과는 다른 선택을 해야 하는 시점에 들어왔습니다. 삼성은 이 에이스를 잡아야 하는 이유가 너무 분명합니다. 하지만 원태인은 머물지 않아도 되는 이유를 점점 더 많이 손에 쥐고 있습니다. 이 미묘한 균형 위에서 2026년 3월을 향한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